안녕하세요. 진심을 담는 미용사 태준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뉴진스의 그 하니님 단발머리 영상을 보고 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참을 수가 없어서 바로 가발에 커트를 해보았습니다. 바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니님 머리의 기장을 보니까 턱선 살짝 위쪽에 그 뒷기장이 위치를 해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턱선 살짝 위쪽 맞춘 기장을 먼저 아웃라인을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층층이 쌓아 올린 다음에 앞부분 디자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은 다음에 아웃라인 정리, 살짝 당겨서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끝부분 뒷머리는 일자로 다시 한번 내려서 가이드 맞춰서 정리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주고 정리. 자, 두 번째 섹션 그대로 숏 단발 형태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one length로 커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섹션 같은 경우에는 폼을 살짝 확인을 하면서 살짝 그 폼이 그려질 수 있도록 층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내려서 아랫부분 모발 체크하면서 약간 살짝 lift up을 한 상태에서 정리를 해줍니다. 자, graduation으로 lift up 정리. 폼 한번 확인을 해보고 나서 자, 내가 원하는 층 만들어졌는지 체크를 한 후에 앞부분 디자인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옆쪽 기장 같은 경우에는 살짝 후대각의 라인이 있기 때문에 섹션을 나눠준 상태에서 뒤쪽 머리 앞으로 그대로 가져와 준 상태에서 자, 뒷모발 길이 맞춰서 후대각, 약간 one length에 가깝게 후대각으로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잡아주고, 지금 보면은 약간 후대각으로 자연스럽게 뒤에서부터 연결되는 층감이 있기 때문에 뒤쪽 ear point 뒤쪽 머리를 가지고 와서 lift up 잡아주고 이쪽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당겨주면서 lift up, 앞으로 당겨주면서 lift up, 앞쪽까지 그대로 연결. 자, 앞머리 부분은 따로 이따가 다시 정리를 할 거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 top 부분 그대로 빗질한 상태에서 뒤로 넘겨서 체크하고 아랫부분 가이드에 맞춰서 다시 한번 lift up, 가이드 확인, 정리. 다시 이 부분 lift up, 가이드 확인, 정리. 자, 앞쪽까지 일단 그대로 먼저 연결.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length에 가까운 가져오면서 그대로 lift up. 아랫부분 가이드 체크하면서 똑같이 lift up. 마지막 섹션 빗질 그대로 lift up 잡아주고, 자, 폼을 먼저 체크를 해준 후에 뒤에서부터 layer 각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부터 자, 라인은 on base, 앞쪽까지 똑같이 on base 잡아놓은 상태에서 앞머리는 눈썹 위 뱅을 만들어주면서 눈썹 쪽 뱃나루까지 그대로 앞쪽으로 쭉 당겨주면서 연결. 다시 한번 체크, 살짝 lift down 부분까지도 연결. 라인 체크하고 그대로 드라이해서 한번 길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